안녕하세요. 나나티비 시청자 여러분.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이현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그 요즘 핫한 흑백요리사 콘텐츠인데요.
네. 오, 네네.
혹시 이분 누군지 아시나요?
오케이.
아, 이분이요? 저 아직 안 보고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사진 보고 진짜 조금 놀랐어요. 제가 이분을 빨리 보고 싶다, <laughs> 개선해드리고 싶다, 빨리 눈을 띄워드리고 싶다, 뭐 이런 전의를 불태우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.
거의 마시마로 셰프가 이렇게
마시마로가 딱 떠오르긴 하더라고요. 눈을 뜨시기가 좀 힘드신 것 같아요. 오, 과거에는 그래도 눈을 좀 뜨시긴 했네요. 불과 지금 4년 전인가요? 엄청 힘들어 보여요. 눈을 이렇게까지 뜨는 게 엄청 힘들어서 뜨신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조금은 눈 뜨시는데 많이 힘드시구나 이런 게 크게 눈을 뜨는 사진에서도 좀 보여요.
사진 찍으실 때만 이렇게.
네.
그쵸, 그쵸. 최선을 다해서 한 번 뜨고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되시는 것 같아요. 실눈캐가 무섭지. 이분 요리하실 때 눈 빡 뜨시는 거 아닌가 싶어서 긴장 중. 아니 저러면 앞이 보이는 거야? 이 사람 눈 뜨는 순간 무조건 우승함. 근데 눈에 대한 의욕들이 참 많네요. 옛날 사진을 봐도 눈 뜨는 힘 자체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이제 전형적인 안검하수라고 하는데요. 안검하수가 사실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. 피부가 처져 내려온 게 너무 많아서 눈 뜨는 힘은 괜찮은데 피부 자체가 시야를 가리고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거를 가성 안검하수라고 해요. 가짜 안검하수. 그리고 진짜 안검하수는 피부가 처진 게 하나도 없어 시야를 가리는 게 없는데도 그냥 눈 뜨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. 눈이 잘 안 떠져요. 그래서 눈동자가 다 안 보이는 경우, 그거를 진성 안검하수라고 하는데 이분은 진성 안검하수도 있으시고 가성 안검하수도 있으신 것 같아요. 찐찐찐 안검하수다 이렇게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가능성이 아주 없진 않은데 젊으셨을 때 눈을 빡 뜨고 있는 그 사진조차도 눈 뜨는 게 굉장히 힘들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원래 이제 눈을 뜨기 힘든데 이제 피곤까지 다 더해져서 눈 뜨는데 더 에너지를 안 주신 거죠. 이렇게. 김도윤 셰프님, 제가 사진을 보고 너무 뵙고 싶어졌어요. 시야가 가려서 요리하실 때 조금 불편하신 게 있으시다면 그 불편을 제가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를 한번 방문해 주신다면 제가 시야를 확 틔워드리겠습니다. 김도윤 셰프님 뿐만 아니고 이렇게 시야가 가려져서 일하기가 힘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런 분들은 이제 미용적으로가 아니고 기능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아주 많아요. 나나로 오세요.